네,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어, 여러분, 아이폰이 지금 오류가 생겨가지고 긴급하게 지금 업데이트를 계속 넣고 있는데요. 네, 일단 그거는 미뤄두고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오신 거는 따로 있을 겁니다. 아이폰 사건은 죄송합니다. 네, 지금 캐릭터 선택에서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기능을 테스트 중입니다. 네, 이렇게 이걸 어, 며칠 만에 그냥 싹 다 만들었고요. 제가 직접 코드 짜면서. 네, 제가 옛날보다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런 건 껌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기, 기초 중에 기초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네, 이 구매 이제 크레딧을 어디 쓸 데가 더 새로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생겼기 때문에 어, 크레딧이 남아 도시는 분들은 어, 이런 거 심심하면 사시면 되고요. 만약에 크레딧이 없고 벌어야 한다면 이번에 새로운 미션이 추가됩니다. 네, 왜냐? 상용차가 두 대나 추가되죠. 왜냐하면 어, 트럭도 한 대 추가되고 그 다음 버스도 전기버스로 리뉴얼 시켜서 다시 추가하거든요. 네, 일단 어, 경찰 복장처럼 맞춘 다음에 갑시다. 이 커스터마이징 기능은 일단 뭐 머리카락부터 어, 나중에 여자 남자 설정할 수도 있고 어, 신발 아직 없고 <laughs> 네, 바지, 네, 그 다음에 옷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요. 네, 심심해서 일단은 모자에 경찰 모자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도 다 바꿀 수 있고요, 다양하게. 어, 뭔가 경찰복이랑 비슷하게 하려면 어, 여기서 이 옷 정장 하고 파랑색 밑깔로 맞춰놓으면 경찰복 대강 비슷하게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플레이할 수 있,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그럼 일렉시티 보러 가시죠. 어, 일단 이렇게 와봤는데요. 제가 이걸 업데이트를 하면서 지금 고친 게 엔피씨 차들이 이제 급커브를 틀 때 엄청난 속력으로 급커브를 터는 걸 다 수정해가지고 이제 커브를 틀 때는 속력을 반으로 낮춰가지고 틉니다. 기존 속력에. 네, 그리고 항상 이제 전통적으로 새로운 차가 생기면 모델 보러 가는 곳이 있죠. 이쪽. 보시면 이렇게 두 대를 이거 나란하게 주차해놨습니다. 한 차는 이제 리뉴얼되는 차고 하나는 이제 새로 생기는 차인데요. 기존에 소방차만 있어가지고. 네, 일단 내부는 아직 구현을 못했고요. 싹 다 보시면 근데 일단 유리창이랑 그리고 커스텀 텍스처 어디 들어갈지는 다 이렇게 위치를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완전 모델링을 제가 갈아엎었는데요. 기존 모델링이랑 다르게 어, 이제 이거 두, 두 번째 버스 버전으로 바꿨습니다. 전기버스 투입니다, 이건. <laughs> 네, 그래서 일렉시티 투여가지고 이거는 기존 버스랑 달라진 게 어, 창문이 조금 더 현실적으로 변했고 그 다음에 뒤쪽에 등 네 개 추가되었습니다. 위쪽에 그리고 어, 스포일러 같이 생겼지만 스포일러가 아닌 구멍이 뚫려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모델링이 완성된 건 아니지만 어, 이건 내부는 얼만큼 완성, 웬만큼 완성했고요. 내부에 있는 의자만 한번, 의자랑 운전석 부분은 아마도 텍스처를 싹 다 바꾸고 모델링을 다시 바꿔가지고 어, 출시할 예정이고요. 기존 모델링에. 그리고 뭐 선택해서 일렉시티 일, 이 선택할 수 있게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메가트럭으로 이것도 이게 탑차랑 그 다음에 이 flatbed 있는 버전이랑 둘이 선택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리고 그런 김에 내려봅시다. 보시면 이렇게, 어, 경찰 복장 그대로 입고 온 걸 볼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멀티플레이에서도, 어, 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하면, 어, 서로 보이게 만들 겁니다. 어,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자동차 내부에 있는 사람을 동기화하지 못했는데요. 네, 동기화하면 곧 동기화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차 두 대가, 어, 크리스마스 때 맞춰서 나올 예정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어, 많이 기다려주시고, 기대해 주시고요. 네, 그럼 아이폰은 이제 심사에 들어갔으니까 곧 있으면 업데이트가 수정돼서 올라올 겁니다. 네, 이상 운전게임 개발자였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이만 끝.